Customer Hub을 통해 프린터나 계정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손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Store 탭에서 필터를 사용해 소프트웨어 아이템을 구매하려는 프린터를 선택하세요. 그런 다음 소프트웨어 카테고리에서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면 해당 프린터와 계정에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아이템을 볼 수 있습니다. 예시로 GrabCAD Print Pro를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이 항목은 계정 단위의 아이템입니다. 따라서 프린터를 선택하는 옵션은 제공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결제 조건과 사용자 수, 그리고 기간 연 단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기간을 변경하면 가격이 다시 계산되어 업데이트된 금액이 표시됩니다. 여기에서 사용자 수를 선택한 후 장바구니에 추가하세요. 다른 소프트웨어 아이템인 Streamline Pro도 살펴보겠습니다. 이 항목은 프린터 단위 아이템이기 때문에 표시되는 사용자 수는 항상 한 명입니다. 나머지 옵션은 동일하므로 이 항목도 장바구니에 추가하겠습니다. 이제 장바구니에는 우리가 입력한 정보가 반영된 두 개의 아이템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결제를 진행하거나 견적 요청을 선택해 가격 견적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활성화된 소프트웨어 아이템을 보려면 내 계정을 선택한 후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클릭하세요. 프린터 단위와 계정 단위 소프트웨어 아이템 모두 이곳에 나열되어 있습니다. 또는 내 프린터 목록으로 가서 하나를 선택한 다음 이미 구매한 소프트웨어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동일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프린터에 라이선스가 없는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구매를 선택하세요. 그리고 store에서 라이선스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